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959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지난주 광복 80주년 행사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그 행사가 반쪽짜리 행사였습니다. 정부 공식 행사에서도 여야 정치인들이 서로 적을 보다시피 했고, 그 공간에서 안철수 전 의원은 공식 행사장에서 피케팅을 했습니다. 밤에 있었던 이재명 국민 임명식은 많은 국민들도 참석도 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고 그 공간 역시 반쪽의 국민들만 참석을 했습니다. 반쪽의 국민들이라 하는 것은 이재명과 민주당, 그리고 8월 15일을 놓고 그들이 바라보고 싶은 역사만을 바라보는 좌익사관을 가진 자들만의 모임이었습니다. 좌익사관을 가진 자들은 그들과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을 뉴라이트라고 프레임을 씌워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김형석 독립관장이 광복 80주년에 기념사를 썼는 모양입니다. 김형석 독립관장이 독립운동을, 우리 독립운동가들의 독립운동을 말씀하면서 거기서 이 독립운동에 또 하나 감사할 일은 독립투사들 뿐만 아니고 연합국에 대해서 감사해야 된다, 이런 말을 했는데, 지극히 정당하고 지극히 상식적이고 지극히 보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2차 대전 연합국의 그 승리, 미국의 히로시마 나가사키 원폭 두 방으로 일본이 항복을 했습니다. 만약에 일본이 2차 대전에 주축국으로 전쟁에 참전하지 아니하고 한국을 식민지로 그대로 두고 있었더라면 지금도 우리는 일본 천황의 신민으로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일본이 한국을 침략하고 중국을, 동남아를 침략해 가면서 그 패권, 절제되지도 못하고 멈출 수도 없는 패권을 행사해 가면서 미국을 상대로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 결과 일본은 바로 징벌을 당했습니다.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이 떨어져서 두 개 도시가 박살나면서 일본은 바로 항복을 했습니다. 지금도 히로시마 가면은 그 원폭 박물관 가면은 원자폭탄 맞았던 그 흔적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1980년 4월 15일, 8월 15일 우리가 해방이 되었습니다.
해방이라고도 하고 광복이라고 합니다. 빛강자 다시 복. 우리의 힘으로, 완벽한 우리의 힘으로 나라를, 주권을 찾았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연합국들이 전쟁을 통해서 일본에게 항복을 받는 순간에 우리는 해방이 되었지만은, 근데 그 해방이 된과 동시에 우리의 주권이 행사된 건 아닙니다. 북에는 러시아, 소련군이, 남쪽에는 미군이 와서 반도를 분할 통치를 했습니다. 왜? 우리는 통치할 수 있는 힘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시대에 나라를 통치할 정치력도, 군사력도, 경제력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한반도에 살던 국민들의 의식 수준도 어떤 의식으로 그 1945년 8월 15일 어떤 의식으로 살아야 될지 그것도 몰랐어요. 그리고 3년의 세월이 흐르고 난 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대한민국 정치인들, 그 중에 이승만을 중심으로 한 정치인들이 나라를 세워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를 전 세계에 공표를 하고 1948년 8월 15일 날 바로 저 뒤에 있는 중앙청에서 대한민국 정부 수립, 건국, 나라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유엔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1948년 8월 15일 자정을 통해서 대한민국은 전 세계 국가로 인정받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 정부 수립, 대한민국 건국의 팩트입니다. 나라 수립의 팩트입니다. 그런데 좌익들은 100년 전에 1919년 상해 인정해서 대한민국을 건국했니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좌익 사상이고 분파, 분열주의 사상입니다. 좌익 사상은 말이 안 되는, 좌익 사상은 말이 안 되는 말을 갖고 계속 자기들 말이 맞다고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들 말과 다른 말이 있으면 그냥 뉴라이트 사상이라고 그냥 프레임에 씌워서 가두고 비난하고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못난 놈들입니다. 우리는 1945년 8월 15일 해방, 그 해방에 대해서 끊임없이 그 암울한 시대에 싸웠던 독립운동가들을 항상 생각해야 됩니다. 그와 동시에 연합국, 일본을 무너뜨려준 그 연합국에 대한 고마움도 우리는 항상 그날에 함께 생각해야 됩니다. 해방은 스스로 온 것도 아니고 우리의 힘으로 온 것도 아닙니다. 1945년이나 세월이 80년이 흐른 지금이나 한 나라의 운명은 자기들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나라 강대국들, 주변국들이 함께 그 나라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하려면 강해져야 됩니다. 정치도 강해져야 되고 경제도, 사회도, 문화도, 모든 군사도, 모든 부분에서 역량이 강해질 때 자기 나라의 운명은 자기 스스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을 볼 때 대한민국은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을 건국한 이래로 가장 취약한 아주 위험한 지경에 놓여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뭔 말이냐? 바로 정치가 가장 취약합니다. 대한민국 지금 여의도는 정치가 없습니다. 정치가 실종됐습니다. 정치가 실종되고 한쪽 말만 있습니다. 한쪽. 정청래라고 하는 민주당 당수, 독재자. 저거 왜 다른 사람은 인간이 아니다. 인간이 아닌 사람은 악수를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지금 현재 한국 정치를 말해주고 있는 딱 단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치는 반대파도 있습니다. 보기 싫어도 서로 대화해야 되고 끊임없이 소통해야 되는 게 정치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그 냉전, 치열했던 냉전 시대, 그때도 박정희 대통령은 이후락 중앙정보부장을 북한을 보내서 김일성과 소통을 하게 했습니다. 그게 바로 정치인 것입니다. 정치급도 안 되는 인간들이 정치한다고 여의도를 장악하고 있으니까 국민 세금만 어마어마하게 낭비하고 있고, 갈등은 더욱더 커지고 있고 국가의 앞날은 더욱더 어두워져 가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지금 대한민국이 처한 위기이고, 이 위기는 바로 정치가 만든 위기이고, 이 위기를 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지금 절대 권력을 가진 이재명 대통령 스스로가 이래 가다가는 내 임기 5년 동안 설령 다 채운다 할지라도 대한민국은 정치 위기로부터 시작해서 경제 위기, 사회 위기, 모든 위기로 끝내 이재명 정부에서 대한민국 최악의 위기가 왔다는 오명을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 본인 스스로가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정치를 복원하고 대화, 소통, 다름을 인정하는 야당이 있음을 인정하고 지금 특검에서 정치 광란에 정치하고 있는 걸 중단시키고 정치의 상식이 또 이 사회의 상식이 통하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이 사회는 공동의 생각이 다른 자와 함께 공동의 가치를 추구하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할 때 이 나라가 발전이 있는 것이지, 그들이 꿈꾸는 좌익사관, 그들이 꿈꾸는 공산사회주의, 그런 세상은 이 세상과 맞지 않습니다. 오늘 뉴스를 보니까 또 조만간에 9월달에 추가로 10만원씩 주겠다 그러는데 안 됩니다. 차라리 그 모은 돈을 갖고 생산적인 일에 투자를 해서 그 투자금을 갖고 부를 축적하는 게 낫지, 소모성으로 주면은 계속 콩나물 시루에 물 빠지시 그냥 빠져버려 사라집니다. 어느 날 줄 돈도 없어집니다. 국채 발행하겠다. 지금 부채 더 늘려도 되겠다. 천만의 말씀, 누누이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다른 나라는 부채가 100% 200% 되더라도 갖고 있는 자원이라든가 여러 가지 많기 때문에 가능하지만 한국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두 번째 정치적으로 불안정하기 때문에 한국에 돈을 빌려주고 한국을 부채가 늘어감에도 불구하고 신용도를 지켜줄 만한 그런 나라 없다는 것을 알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또 말씀드립니다. 좌익사관을 버리라. 좌익사관을. 좌익사관을 버려야 대한민국이 정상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좌익사관이라는 것은 바로 독단사관입니다. 독단사관. 자신들의 생각만 옳다고 하는 게 바로 좌익사관이고, 그 좌익사관이 꿈꾸는 나라는 바로 공산사회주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와 그 측근들이 좌익사관으로 똘똘 뭉쳐 있으면은 희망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 광복 80주년 좌익사관으로 물든 대한민국. 예. 오늘 제목입니다. 광복 80주년 좌익사관에 물든 대한민국. 뭔가 듣고 반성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젯밤 최형군이 또 수고했습니다. 아침 일찍 송화제 변함없이 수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미경님, 각신이 아구스파이 파워 여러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